12사단 중대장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20일이 된 시점에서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해당 훈련병이 쓰러지고 이를 본 의무병이 훈련병의 맥박을 체크했는데 중대장이 나타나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일어나, 너 때문에 애들 못 가고 있잖아. 군인권센터 소장인 임태훈이 6월 12일 기자회견을 열어 앞서 중대장이 언급했다는 엄청난 사실을 포함해서 5월 23일에 일어났던 상황을 설명해줬습니다. 첫 번째는 가해자인 중대장이 환자인 훈련생의 후송 선탑자로 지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군대에서는 외부 병원으로 후송되려면 간부가 책임자로 병사를 인솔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선탑자로 간부가 동승하는데 다른 간부가 아닌 훈련생에게 가혹행위를 한 중대장이 책임자로 인솔했다는 사실은 훈련생 입장에서 얼마나 불안할지 무서울지 상상이 안 됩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상황을 축소해서 보고할 수 있는 사람이 환자 보호자 역할을 수행할 선탑자로 보냈다는 것은 큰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훈련병에 대한 가혹행위를 숨기려는 의도가 확인됐다는 것입니다. 강릉아산병원의 사망진단서입니다. 이 진단서를 살펴보면 다발성 장기부전, 열사병, 패혈성 쇼크가 사망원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완전군장을 한 채로 얼차려를 받다가 장기의 기능이 떨어지고 그로 인한 쇼크로 사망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어나, 너 때문에 애들이 못 가고 있잖아 라는 말과 함께 훈련병을 죽음으로 내몰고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의무기록을 조작했다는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임태훈 소장은 신병교육대대 의무실 의무기록 사본 발급을 신청했으나 해당 훈련병과 관련한 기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답변을 받았으며 이는 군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 위반한 행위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훈련병이 최초로 후송됐던 속초의료원의 의무기록을 살펴보면 군대에서 뛰던 중 쓰러졌고 환자 확인 후 40도 이상이어서 군 앰뷸런스를 타고 내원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완전군장 상태로 뛴걸음과 팔굽혀펴기를 지시한 내용은 생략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송하다 는 말을 남긴 것입니다. 이는 가혹행위를 지시한 중대장의 말이 아닌 사망한 훈련병의 말이었습니다. 당시 훈련병은 의식이 명확하지 않았고 잠시 의식을 찾았을 때 몸에서 느끼는 불편한 점을 설명한 뒤 죄송하다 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때까지도 훈련병은 중대장에 대한 미움이나 탓보다 자신 때문에 피해를 볼 것 같은 처지의 훈련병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중대장에 대한 죄송함이 무의식 중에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 훈련병의 상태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알아채주고 신속하게 상황 처리를 했다면 훈련병은 지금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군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대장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며 국민동의 청원이 4만 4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기간 내에 5만 명이 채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가는 청원에 대하여 심사할 의무를 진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더 늦어지지 않게 국가가 나서서 이 사건에 대한 모든 진실을 명백히 밝히고 더 이상 억울한 사건이 은폐되는 일 없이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